연주 프로그램 팀의 발표를 맡은 서다솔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말 그대로 간편하게 음악을 연주해 주, 연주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목차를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주제 선정 동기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공모전 제출 당시에 이제 프로그램 설명과 저희가 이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개선된 프로그램을 보여드릴 거고, 이제 또 더 거기서 또 개발을 시켜서 저희가 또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주제 선정 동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음악을 그저 듣기만 하는 수동적인 관계에서 벗어나서 직접 연주도 해보고 이제 능동적으로 음악을 즐기는 그런 것을 저희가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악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싸기도 하고 배우는데 시간과 비용, 이제 뭐 장소 등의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제 컴퓨터만 만지면서 살아가는 저희에게는 이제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누구나 간단한 기본 조작만으로도 이제 직접 연주도 해보고 작곡도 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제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프로그램 설명에 앞서서 저희가 프로그램 구현에 있어서 바탕이 된 라이브러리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내부적으로는 Fmod 라이브러리를 사용했는데요. 어, Fmod 라이브러리가 어, 저희가 이제 윈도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WinA피아이에서 이제 제공해주는 이제 함수 플레이 사운드라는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블유에이브이 음악 파일만 이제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여러 음악 파일이 동시에 재생이 안 되고 한 개의 음악 파일만 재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문제점들은 이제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있어서 좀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Fmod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습니다. 이 Fmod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블유엠에이나 엠피쓰리 같은 음악 파일들을 이제 연결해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또 동시에 이제 여러 음악 파일들을 동시에 재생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뭐 기본 박, 음악 박자를 제공, 이제 기본, 기본 음악 박자를 깔아주고 그 위에 다른 악기들을 통해서 멜로디를 입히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 이, 그런 기능을 구현할 수 있도록 Fmod 라이브러리가 도와줍니다. 또 이제 외부적으로는 저희가 지엘에프더블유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했는데요. 이제 음악을 연주하고 녹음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이제 콘솔 창에 의존하는 것은 이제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에 굉장히 부적합하고 부족하다고 느꼈던 찰나, 이제 저희가 어떤 수업을 들으면서 지엘에프더블유를 이용하면서 이제 새로운 윈도우 창을 띄워서 그 위에 그래픽적인 요소를 입혀가지고 이제 활용하는 것을 저희가 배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기능들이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굉장히 적합하다고 느껴가지고 이제 저희가 지엘에프더블유라는 라이브러리를 가져왔는데요. 어, 음악이란 것이 단순히 청각적인 요소에만 의존해가지고 어, 뭐 연주를 하고 그렇게 한다면은 굉장히 재미도 없을 거고 이제 흥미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시각적인 요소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지엘에프더블유 라이브러리를 가져왔고요. 또 특히 이제 콘솔 창에서 키보드에만 이제 입력을 의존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마우스의 입력 또한 저희 만들고자 하는 프로그램에 있어서 뭐 효과를 넣는다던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기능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마우스의 입력 또한 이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런 라이브러리를 가져와서 사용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프로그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프로그램의 전체 구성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용자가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은 이제 지엘에프더블유 라이브러리를 사용한, 사용해서 구현한 인터페이스 화면을 접하게 됩니다. 이 인터페이스로부터 이제 사용자는 마우스와 키보드를 이용해 가지고 사용자가 원하는 어 이제 기능들을 수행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음악 연주 같은 경우에는 주로 키보드를 이용해 가지고 어 데이터를 키보드의 입력으로부터 데이터를 받아 들어와서 저희가 임의로 만든 제이유디 파일이라는 이제 음악 파일을 이제 음악 파일에 이제 키보드로부터 받은 연주를 녹음하게 되고, 이제 Fmod 라이브러리를 사용해 가지고 그 음악 파일을 저희가 재생을 해서 이제 연주가 나오게 됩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직접 이제 실행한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아래 재생 버튼 혹시 눌러주실 수 있는지. 어, 혹시 사운드 안 나와요? 아, 네, 저희 지금 키보드 입력해서 지금 피아노 소리 나오고 있는 화면인데요. 이제 키보드 입력함에 따라서 이제 노드가 올라가는 형식으로 저희가 만들었는데, 예, 지금 예, 이제 저기 위에 버튼이 이제 활성화 버튼인데 이제 녹음을 하면서 이제 녹음이 된 거를 저희가 재생하는 화면인데요. 네, 지금 사운드가 안 나와가지고 예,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이제 다음으로 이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맨 왼쪽 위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활성화 버튼으로 이제 빨간색 상태에서는 이제 사용자가 키보드를 입력해서 연주를 해도 녹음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버튼을 눌러서 초록색 버튼 상태로 만들어준다면 이제 사용자가 원하는 음악을 입력해서 연주를 하고 녹음이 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네 개의 버튼들은 이제 트랙 버튼들인데, 어, 이제 연주하고자 하는 음악을 각 트랙별로 저장할 수가 있는데, 이때, 어, 마우스로 트랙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이제 재생할 트랙을 선택하는 거고, 여기, 어, 트랙 주변에 금색 테두리가 보이시는데, 이 금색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테두리로 녹음할 트랙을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숫자 키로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녹음할 트랙을 저희가 선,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재생 버튼과 일시정지 버튼이고요. 어, 여기 옆에 두 개의 디스크 모양은 이제 세이브 버튼과 로드 버튼인데요. 어, 이 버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장하고 불러올 수가 있는데, 이제 저장하고 불러올 때 저희가 이제 당, 이제 저장하고 불러올 때 당시에 이제 현재 시간값을 저희가 이름으로 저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지고 이제 어떤 게 가장 최근 것이고 언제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이제 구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임의로 저희가 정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휴지통은 이제 저희가 트랙 삭제 버튼으로 이제 원, 사용자가 원치 않은 음을 입력했을 때 이제, 어, 트랙 휴지, 휴지통 버튼을 누르고 트랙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 그 트랙의 전체가 삭제가 됩니다. 어, 다음으로는 악기 버-, 선택 버튼인데요. 네, 이제 피아노, 기타, 이제 드럼, 베이스 등의 이제 네 가지의 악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포르테시모나 뭐 피아니시모 같은 이제 음악적 효과를 줄 수 있는 음악, 음의 세기 버튼인데요. 이제, 어, 이 버튼들로 이용해가지고 이제 이 버튼들은 저희가 직접 연주하고 있을 때는 이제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데, 트랙에 이제 녹음이 돼서 저장한 후에 이제 불러들여서 연주를 들을 때는 이제 음의 세기가 이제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이제 주로 메인 입력 장치를 이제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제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음 입력, 이제 녹음 트랙 선택, 그리고 피아노 연주했을 때는 이제 옥타브 조절 기능도 있어가지고 이제 키보드가 주로 이제 메인 입력 장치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는 피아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의 버튼들로 이제 옥타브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사용자가 좀 입력하기 편할 수 있도록 피아노와 이제 살짝 비슷한 형식의 이제 배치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있고, 그 위에 사이사이에 이제 샵이나 이런 그 검은색 건반들처럼 그런 버튼들을 저희가 지정을 해놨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또 현재까지 또 개선된 또 프로그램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겠는데요. 또 이게 동영상 있는데 틀어주시겠어요? 네.
네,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 초기 화면이고요. 네, 초기 화면은 이제 저희가 따로 낙원상가라고 프로그램 이름을 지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개구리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메인 이제 인터페이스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 아까 전 거에는 확실히 뭐가 활성화 버튼이고 뭐가 트랙 버튼인지 이제 구체적인 설명 같은 게 없어가지고 이제 어떤 게 트랙 버튼이고 어떤 게 활성화 버튼인지 이렇게 글씨를 써놔서 사용자가 이제 구분할 수 있게 편리하게 만들어줬고요. 이제 어, 저희가 지금 이렇게 세이브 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시간 값으로 이제 저장이 돼가지고 저장하고 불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악기 선택 버튼인데 이제 피아노 버튼을 누르고 연주하면은 이제 소리가 나오는데, 예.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녹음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트랙에 따로 저장되지 않고 그냥 연습 삼아 쳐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냥 동영상 넘겨주시겠어요? 이게 소, 다른 악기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지금 소리가 안 나와서, 네, 이제 활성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랑 다르게 이제 글씨를 써서 이제 구분해줬고, 이제 트랙 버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더 구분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들어줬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악기별로 이제 피아노를 제외한 다른 악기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개의 음만을 저장하진 않았고, 이제 사용자가 좀 더 멜로디를 구성하고 작곡하기에 좀 더 편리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본 박자나 멜로디가 될 수 있는 그런 음원 파일들을 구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버튼들을 선택을 함으로써 이제 각자 다른 멜로디가 다 저장이 돼 있는데, 이 이제 트랙에다가 이제 이 멜로디를 키보드를 입력을 하면은 이제 그 멜로디가 바탕으로 이제 깔리게 됩니다. 그리고 드럼 같은 경우에 이제 똑같이 기타와 마찬가지로 이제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박자와 이제 멜로디를 이제 가져와서 이제 저희가 저장을 해놨습니다. 네, 베이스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어, 저희 프로그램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장점으로는 이제 이어폰이랑 노트북만 있으면은 진짜 중앙도서관 같이, 같이 그렇게 조용한 곳에서도 사실 어디서든 연주가 가능하고 이제 사용에 딱히 제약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원하는 음원 파일들을 가져와서 이제 저희 프로그램에 폴, 에, 프로그램이 있는 폴더 안에 이제 다른 음원 파일들과 교체를 해줌으로써 이제 뭐 자, 사용자가 진짜 원하는 이제 또 다른 이제 다채롭고 다양한 이제 결과물을 저희가 내보일 수 있고요.
물론 단점으로는 이제 기존의 뭐 큐베이스나 이제 막 주, 뭐 유명한 이제 음악 관련 프로그램들보다는 확실히 결과물이 조금 덜 다, 다채로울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기존의 음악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실히 무겁기도 하고 사용법도 워낙 까다로워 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가볍고 간편하고 또 재밌게 그냥 키보드 두드리면서 편리하게 이제 연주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 프로그램은 이제 어느 정도 우위가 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계속해서 발전을 시켜 나갈 계획인데, 그 중에서 하나가 저희가 또 생각하고 있는 게 편집창을 저희가 따로 구현을 하는 겁니다. 어, 이제 편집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따로 창을 띄워서 거기에 이제 오선지와 함께 시간 초별로, 시간 간격별로 이제 트랙에 저장되어 있는 음들을 이제 노드 형식으로 이제 불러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초별로 나눠져 있는 그 노드들을 마우스 클릭을 통해서 뭐 삭제를 하거나 뭐 추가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기능을 또 하나 더 이제 추가해서 구현하려고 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친구 좀 저학년이라서 사실 좀 제가 사전평가를 감안을 하고 했었는데 발표 환경 체크는 저학년이라서 잘 몰랐을 것 같아요.
예. 네, 알겠습니다.
자기가 해야 돼요. 그게 좀 제가 아쉽다고.
예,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뭐 그 외에 뭐 질문 하시기가 좀 어렵죠.
예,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예, 좀 아쉽고 그러면 다음
예,
직접 다룰 수 있는 악기가 있으세요?
저는 그냥 피아노 정도만. 네, 네,
피아노 직접 다루는 거랑 여기서 써본 거랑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말로라도 한번.
네. 어, 그 직접 피아노는 이제 건반 간격도 넓고 이제 좀 살짝 진짜 악기를 다루다 보니까 살짝 어려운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거 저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평소에 두들기던 노트북 키보드를 두들기면서 연주하는 거라 확실히 좀 더 이제 재밌다고 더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옥타브 조절 기능도 있어가지고 이게 위아래로 삼 옥타브까지 이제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어가지고 웬만한 피아노만큼 또 음이 이제 이동이 가능하고 해가지고, 네, 저는 어, 재미로 따지자면은 진짜 악기보다는 저희 프로그램이 훨씬 더 재밌지 않나 그렇게 느껴집니다.
질문
뭐 하세요.
그 시중에 지금 Nuendo, Cubase, 에프엘 Studio라고 전문가들이 쓰는 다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건데 그런 게 지금 다 출시가 되어 있고 악기 같은 것도 다 음색이나 막 이런 거에 따라서 진짜 몇 천 개가 이렇게 다 존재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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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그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알고 계신.
네, 있습니다. 예, 예, 그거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Cubase나 그런 프로그램들이 이제 무료긴 한데 확실히 무겁고 이제 워낙 사용하기가 이제 학원이 있을 정도로 이제 어렵습니다. 그게 배워야 되니까 따로. 근데 저희가 만들고자 했던 거는 저희 이름 그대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음악 연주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진짜 진짜 어 재미로, 그리고 그냥 심심할 때 저희가 그냥 원하는 음악, 원하는 멜로디 저희가 직접 이제 간편하게 쳐볼 수 있도록 목적을 설정하고 설계하고 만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예, 그렇습니다.
Fmod 라이브러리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여기서 피아노랑 기타만 제공해요?
예. 아, 그, 그러니까 기타랑 그냥 그, 그 음원 파일들은 저희가 따로 이제 구해 와가지고 제가 따로 외부에서 이제 음원 파일들을 구해 와서 저장한 거고, Fmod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그 저희가 따로 아까 말씀드렸던 제이유디라는 저희가 임의로 만든 이제 음악 형식 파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그 파일을 만들어서 그 파일로부터 이제 재생할 수 있는 걸 이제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엠피쓰리 와이브, 웨이브 파일 되기 때문에 선택했다는 건 그냥 외부 가져오는 거고.
예, 그 외부에서 파일을 가져와서 재생을 할 수가 있어야지, 안 그러면 이제 한계가 있어가지고.
그럼 지금 키보드로 누를 수 있는 건 낮은 도에서 높은 도까지?
네.
낮은 도에서 높은 미까지? 뭐
이게 지금 저희가 저장되어 있는 피아노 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십팔 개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제 총 음이 한 옥타브당 이제 열두 개 정도가 있는데, 저희가 기본 가운데에서부터 이제 위아래로 한 삼, 사 옥타브까지 저희가 구현을 해놔가지고,
키보드에서 모자르잖아요. 어떻게 바꿔요, 옥타브?
아까 여기 말, 보-, 보여드렸듯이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키보드에 따로 옥타브 버튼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 여기 옥타브 버튼을 만들어 놔서 키보드 이제 처음엔 기본 세팅으로 돼 있고, 이제 낮추고자 하면 낮춰서 또 재생하고, 높이고자 하면 높여서 또 재생하고, 그런 식으로.
그다음에
예.
이건 그냥 코멘트인데요. 그냥 예전에 그 홍대에 그 실험 예술하는 데 가보니까 구형 타이프라이터에다가 줄 같은 거를 연결해서 다양한 타악기에다 연결해 놓고 어떤 시를 입력을 해, 타이핑처럼.
네네. 예. 네. 네. 예. 어.
그러면은 이게 연, 이 타악기들이 연주가 되면서 사실 음악은 아닌데 노이즈 비슷한데
예. 예.
그게 시마다 다른 노이즈를 내니까 그걸 어떤 예술적인 거로 취급을 하는 걸 봤거든요.
아, 예, 예.
여기서 이것도 그런 거랑 연관을 시키면 어떤 실험 예술 쪽하고 연관을 시키면.
어, 실험예술 쪽, 그러니까 그 살짝 노이즈 이용해가지고.
또 어떤 시를 만약에 여기다가 음, 음계 상관없이 어떤 시를 입력했을 때 어떤 소리가 나요?
아, 예. 어, 아, 사, 사실 그런 것도 좀 저희가 처음에도 또 따로 또 생각했던 것들이 진짜 살짝 음악, 음악도 음악인데 컴퓨터의 노이즈 같은 것들도 추가를 해가지고, 예, 그런 것들도 이제 추가를 해가지고 만들어 보려 했는데, 어, 근데 이제 저희가 일단 기본적인 연주는 일단 돼야 돼서 일단 여기까지 만들었고, 뭐 향후 또 이제 계속 저희가 만들, 개발하고 개선할 생각인데, 만약에 이제 또 노이즈 같은 경우에는 또 가능하다면 또 추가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노이즈 뮤직이라고 하더라고요. 해보면 해보기 위해서 그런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럼 여러분들 다들.